전조
저 산으로 가도 어리고 세야 어리열사해 어리열사해야 어리열사 내로구나. 야야 집안야야 말 들어라. 야야 총각야 말 들어 보아라. 떠드는 입이 날마다 머리끝 벗송다 쓰고 감사를 중놀 간다 나이 창서창 사고량장 날로 부러진 양산 산내 심도 불안도 부끄러져 머리로 줄을 기러기 새끼는 화기와 양송이 화자리 끈 꾸락꾸락 꾸러그러 이고 저고 세고 반주고 박수쳐 얼씨구 나야야 니와야 철씨구 나야야 니와야 좋구나
열사 내려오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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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경을 가자 설악 금강산으로 하류 구경 가자 설악 한라산도 백두산도 어이 초춤을 들어보니 초당삼각을 다 지었더라 민다화초를 다시 먹더라 맹주장이 봉선화며 외천등신다며 건출 건출 제가 같은 화초를 거기도 던출 심었네.
저기도 줄 심었구나. 열사 내려오나
여보시오 한량님 때 오셨다 섭섭하니 막걸리 한 병을 들어 마시거나 말이거나 한 송을 술을 빚어라 무슨 술을 다 빚어라 병청구년 하산에 소복두로다. 어디야
성천천 흰나마 있던 구다리 좋차 가가가 실도 평양대동강산에 돛대서 있도 나라님 거동시여 회양사이도 양산 밑에는 일사사이도 희야다 일사사 밑에는 권마성이 떴다 만명창 한양 거리 떴다 아유산설 높이 있더구나. 내루구나 내루구나
네, 네 분께 그리고 명곡 이태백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커튼콜을 대신해서 자, 상사받기 명창 탄생 100주년 기념 가야금 명창 연구 모임 현재 창단 공연 이렇게 3시부터 시작을 해서 5시 한 15분 정도까요 이렇게 쭉 함께 했는데요. 이제 네 분의 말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태백 선생님 덕담까지 듣겠는데 순서를 바꿔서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에 있는 것 중에서 박혜련 선생님부터 먼저 박수 주시고요. 한 말씀 듣겠습니다.
코로나 어려운 시국에 이렇게 따뜻한 자리를 저희가 마련하려고 노력했는데 따뜻한 온기의 눈빛을 가득, 가득 주시면서 많이 지금 긴 시간 동안 관람해 주셔서 매우 감사드립니다.
천주미 선생님.
네, 출산 전에 마지막 공연이지만 <laughs> 네, 그래도 제 아기하고 너무 즐겁게 노래를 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올해는 저한테 너무 좋은 일들이 많고 오늘 이 마지막 정점을 이 공연으로 끝낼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저희 선배님들 그리고 동기랑도 너무 즐겁게 이걸 준비를 해가지고 잘 들어주셨으면 너무 감사한 일이고요. 그리고 끝으로 제가 지수복 선생님께 공부를 했지만 지금은 또 안숙선 선생님, 안옥선 선생님께 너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긴 세월 동안 저를 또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 거기에 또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천재미 선생님께서는 순풍순풍, 예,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서태준 선생님?
네, 지루하시진 않으셨는지 저희가 공연을 준비하면서 이게 재미없는 공연을 참 관객한테도 참 죄송한 일이다 하면서 준비를 했지만 의미 있는 공연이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열심히 준비를 했고요. 그것만 좀 여러분들이 대견하다 이렇게 봐주신 공연이었으면 저희가 너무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돌아가시는 길 안전하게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어 못하지만 영어 쓰겠습니다. My song must go on. <laughs> 예, 줄이 끊어졌는데도 내가 부른 이 대목은 끝까지 불러야 돼. 그래가지고 어느 줄이 끊어졌어요? 아주 중심 줄이 끊어졌는데도 정말 다른 줄을 하면서 요령껏 했는데 그런 것도 제자와 후배들에게 큰 귀감이 됐을 것 같습니다. 이선 선생님이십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말해야 돼.
어려운 시기에 지금 코로나도 많이 확산되는 분위기고요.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정말 너무나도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4명이 연습하러 갈 때 자주 모였거든요. 저희 올해 한 2월, 3월부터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가지고 매일 연습을 하면서 되게 즐겁고 재밌었거든요. 저희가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앞으로 매년 저희가 말 그대로 연구 모임처럼 저희가 가야금 병창에 대해서 열심히 열심히 연구하는 <laughs> 그리고 노력하는 연주자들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오늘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예전에 선생님들이 그 병창하면은 가야금도 잘해야 되고 소리도 잘해야 병창이 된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그동안에 보면 좀 그렇게 미진한 부분이 있었는데 오늘 이분들을 보니까 정말 가야금도 잘하고 소리도 선생님들에게 올곧게 정수 받아가지고 굉장히 튼튼하더라고요. 굉장히 단단하고요. 그래서 오늘 소리를 듣고 굉장히 제가 너무 시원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화초사거리 마지막 곡은 정말로 좋았습니다. 그 화초사거리가 사실 굉장히 어려운 소리고 소리를 또 들어서 하기 때문에 목이 좋지 않으면 그 소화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또 그 반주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소리거든요. 그런데 오늘 그걸 그렇게 무난하게 잘 소화하고 그런 걸 보면서 병창계가 앞으로 굉장히 크게 이 네 분으로 인해서 발전하겠구나 이런 확신을 갖게 됐어요. 여러분들 좀 잘 지켜봐 주시고요. 앞으로 이 큰 명인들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섯 분 명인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남산국악단 여러분 고맙습니다.